안녕하세요. 전체 위 절제술 후 환자의 조기 발견 및 후속 조치에 대해서 톨가 에림 박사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톨가 에림 박사께서는 플로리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소화기 질환센터 내시경 책임자로서 소화기 과장을 맡고 계십니다. NCCN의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절제술로 치료한 T1A, T1B 질환의 경우에 임상적으로 표시된 대로 EDD 이거나 위절제술로 치료되는 병리학적 2기 질환의 경우 임상적으로 표시된 대로 EDD에 해당됩니다. 2019년 Gastric Cancer라고 하는 논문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5,000명 중에 161명이 중앙값 27.8개월의 추적 후에 위암 환자의 36.8%가 재발을 보였고, 또 그 중에 대다수, 그러니까 88.8% 정도는 원격 전이 현상을 보였다라고 합니다. NCCN 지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절제술로 치료한 T1A, T1B 질환 또는 내시경 절제술로 치료한 T1A 질환의 경우에 병력 및 신체검사는 1, 2년간은 3에서 6개월, 그리고 3에서 5년간은 6에서 12개월마다, 그리고 나서는 매년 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표시된 대로 혈구수 및 화학 프로필을 하셔야 됩니다. 내시경으로 절제된 환자의 경우에 1년간은 매 6개월마다 EGD를 하시고요. 수술로 절제된 환자는 임상적으로 표시된 대로 EGD를 하시기 바랍니다. CT 흉부, 복부 및 골반은 증상과 재발 우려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수술로 절제된 환자의 영양 결핍을 모니터링하고 또 지시한 대로 치료합니다. 이것이 NCCN 지침이고요. 위 절제술로 치료되는 병리학적 2기 질환에 대한 NCCN의 지침입니다. 병역 및 신체검사는 1, 2년간은 3에서 6개월, 3에서 5년간은 6에서 12개월, 그리고 나서는 매년 하시기 바랍니다. 표시된 대로 혈구수 및 화학 프로필을 하시고요. 내시경으로 절제된 환자의 경우에 1년간은 매 6개월마다 EGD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술로 절제된 환자는 임상적으로 표시된 대로 EGD 하시고요. CT 흉부, 복부 그리고 골반은 처음 2년 동안 6에서 12개월마다, 그 다음에는 매년 최대 5년 동안 하시기 바랍니다. 수술로 절제된 환자의 영양 결핍을 모니터링하고 지시된 대로 치료합니다. 감사합니다.